미국이 이란 핵시설을 정밀 타격했습니다. 전면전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상황. 이란발 충격, 세계 경제를 넘어 한국 부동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2025년 6월 미국은 이란의 핵시설과 군사기지를 정밀 폭격했습니다. 이란은 성역을 건드렸다며 전면 보복을 선언했죠. 호르무즈 해협 주변은 일촉즉발. 국제유가는 하루 만에 12% 급등했습니다. 원유 가격 상승은 글로벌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고 미국 기준금리 인하도 사실상 연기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미국 증시는 급락했고 자금은 다시 안전자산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런 지정학적 위기 속에서 한국 부동산 시장은 어떤 방향으로 흐를까요? 한국 부동산 영향은 첫째, 인플레이션에 따른 고금리와 경기 활성화를 위한 저금리 사이 불확실성 확대. 둘째, 외국인 투자자 이탈 가능성, 수도권 신도시 개발 속도에도 변수. 셋째, 정부의 경기 대응책 주목, SOC 인프라 중심 정책 기대. 특히 반도체 산업벨트, 교육 인프라, 교통 중심 신도시는 오히려 다시 자금이 몰릴 수 있습니다. 대응 전략. 실거주 중심 전략 유지. 단기 공포에 휘둘리지 말 것. 정부 투자 우선순위를 따라 선택적으로 접근. 지금은 멈춤이 아니라 판단의 시기입니다. 불확실성 속 기회를 잡으려면 냉정함과 정보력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핵심 이슈 전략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응원해주세요.